안녕하십니까, 평찡입니다. 왜 제가 이 옷을 입고 왔을까요? 저는 원래 야구 팬입니다. 저는 태생이 야구 유튜버였어요. 물론 망했. 어, 그래서 저는 야구 팬들이 지금 얼마나 심심한지, 얼마나 지금 짜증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원래 겨울 동안 굉장히 심심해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봄부터 시범 경기로 시작을 하-, 해서 가을까지 시즌을 완주를 해야 되는데 시범 경기가 취소가 됐고 정규리그는 언제 개막할지 지금 기약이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다행히 요번 겨울에는 겨울 동안 스토브리그라는 드라마를 통해서 야구에 대한 그 갈증을 조금은 해결을 할 수가 있었는데, 이 시범 경기가 없어지니까 야구 팬들은 야구에 관련된 컨텐츠를 소비할 수 있는 게 없다는 말이에요. 특히 야구 팬분들께 야구를 기다리는 동안 보면서 갈증을 해소하기 좋은 영화들을 제가 들고 왔습니다. 어, 오늘은 한국 영화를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한국 영화들 중에 야구를 소재로 한 영화 혹은, 어, 코미디 영화지만 야구를 차용한 영화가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좀 오래된 영화도 있고 비교적 최신 영화도 있고 혹은 야구가 스쳐 지나가지만 그 장면이 임팩트가 있는 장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화들을 제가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영화입니다. 임창정, 고소영 주연의 천구백구십팔 년도 영화 해가 서쪽에서 뜬다면입니다. 임창정과 고소영이 각각 남주와 여주고요. 이 남주인 임창정은 교통경찰, 여대생인 고소영, 현주, 예, 무면허로 운전하다가 가로수를 들이받는, 그러니까 현행범이죠. 예, 그거를, 어, 발견한 임창정은 딱지를 끊는 대신 현행범을 빈 초등학교 운동장으로 데리고 가서 운전 교육을 시켜줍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요. 그러니까 그 보조석 의자에 오른손을 올리고요.
경찰이, 예, 교통경찰이. 아무튼 뭐 영화니까, 영화니까 실제로 이런 일이 있으면 큰일 나겠죠.
여기 뒤로 돌아보고 완전히 뒤로 돌아.
영화니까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음, 그리고 둘은 굉장히 친밀해지고요.
이렇게요?
이거는 뭐 썸 타는 것보단 진하고 사귀는 것보단 약한 삼귀는 사이가 됩니다.
참, 저, 저 토요일 저녁에 근무 있으세요?
그래서 조정한 제 꿈이 뭔지 아세요?
그러다가, 그러다가 서로의 꿈을 이제 얘기를 하게 돼요.
뭔데요?
임창정의 꿈은,
야구 심판이요.
고소영의 꿈은 배우, 탤런트입니다. 연기 지망생이었죠. 자, 그렇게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둘, 임창정은 어, 심판 교육을 받고 프로야구 심판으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컷. 라이트. 그 자네는 소리가 조금 작구만. 저쪽 외야까지 들리게 소리 좀 키워야겠구만.
이것도 말이 안 돼요. 저도 심판 교육 받고 심판학교 수료하고 지금 심판으로 뛰고 있지만 프로야구 심판이 일 군에 올라가려면 어, 일단은 이 군에서 한 칠, 팔 년 굴려야 되는데 영화니까 임창정은 바로 일 군으로 콜업이 돼요.
자, 그리고 고소영은 어, 매니저 눈에 띄어서 드디어 연기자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가 나오는 작품은 대박 드라마가 되면서 승승장구를 하게 되고 탑스타 반열에 오르게 되죠. 자, 시간이 흘러 이제 임창정은 한국 시리즈 심판을 보는 베테랑이 되려면 십 년은 굴러야 되는데 바로 한국 시리즈에 등판을 하게 됩니다.
있겠습니다. 오늘 시구를 해주실 분을 소개해드리겠는데요. 여러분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영화배우 유하린 양입니다.
그리고 고소영은 그 한국 시리즈의 시구를 하러 오게 되죠. 자, 숱한 오해와 또 오해가 얽히고 고소영과 임창정은 사랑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과연 프로야구 심판과 탑스타라는 이 만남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해가 서쪽에서 뜬다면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영화는 음, 경기 장면 대부분이 엘지와 해태의 경기로 나와요. 어, 대부분이 아마 섭외할 그런 게 없었나 봐요. 임창정이 한국 시리즈 심판을 보는데 그 경기가 엘지 트윈스와 해태 타이거즈의 경기고, 그러니까 엔딩에 엔딩이 화제가 됐, 당시에 화제가 됐던 엔딩이 있습니다.
이제 유하린 양의 시구가 있겠습니다.
공 던지는 거 아시죠?
근데 스포 때문에 어떤 엔딩인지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당시에 엄청 큰 화제가 됐는데 이거는 천구백구십팔 년도 어, 프로야구 플레이오프 삼 차전 때 이 장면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이전에 한국 시리즈는 해태와 엘지였는데 갑자기 삼성 라이온즈의 엠블럼이 보이는 그런 음, 옥의 티가 있기도 했죠. 어, 그래도 뭐 실제 야구 경기장에서 그것도 포스트 시즌을 빌려서 촬영을 한다는 건 당시로서도 엄청난, 지금은 더더욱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 음, 여기에 이제 특별 카메오가 있습니다. 선수들은 다 실제 선수가 아니고 이름조차 다 달라요. 어, 해태 타이거즈 감독 역할의 김응용, 그리고 해태 타이거즈 일 루 코치 김성한, 이 두 분은 실제로 본인들이 출연해서 엄청난 발연기를, 제가 이 영화를 기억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이 되게 웃긴 장면이 <laughs> 이거 유튜브에 있는데
저 스트라이크 맞아. 김코치 나가서 항- 항의하면 하지 그래.
감독이 나가라 해서 나온 거니까 신경 쓰지 말고 뭐 어필을 하는 척만 하자고. 봐, 나 퇴장 좀 시켜줘라. 어제 술 많이 먹었더니 죽겠어. 응?
진짜로.
하고.
그 장면이 되게 저는 예, 굉장히 좀 뭐랄까 어릴 때 봤던 영화인데 굉장히 머릿속에 때려 꽂혀가지고 그 장면을 되게 크게 기억을 하고 있어요. 아무튼 해가 서쪽에서 뜬다면은 야구 그리고 멜로 영화입니다.
로맨틱 코미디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큐멘터리 중에는 그라운드의 이방인이라는 다큐멘터리 영화가 있습니다. 이거는 예전에는 제일동포, 제일교포 야구단이라고 해서 일본에 있는 제일동포, 음, 제일동포 이 세, 삼 세 고교 야구 선수들이 팀을 꾸려서 동대문 야구장에서 같이 야구를 했었는데, 이제 일본에서는 조센징 소리를 듣고 한국에 와서는 쪽발이 소리를 들었던 그 제일교포 야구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다큐멘터리입니다. 어, 여기에는 이제, 어, 김성근 감독도, 김성근 감독이 한국에 온 이야기, 어, 오던 시절, 그리고 뭐, 여러 이제, 어, 제일동포 뭐 고교야구 선수들이 한국에 와서 그분들이 어떤 한국 야구에서 어떤 취급을 당했고 변방에서 어떤 일이 있었고 당시 어떤 차별이 있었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단계 높은 차원의 야구로 어떤 식으로 한국 야구 발전에 이바지했는지, 그러니까 야구 팬들 중에 좀 약간 딥한 하드한 팬분들이시라면 한 번쯤은, 어, 보시면 좋을 그런, 어, 야구 다큐멘터리를 하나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또 그리고 롯데 자이언츠를 배경으로 한 아예 다큐멘터리, 생 다큐멘터리. 이건 롯데 팬만 봐야 되는, 롯데 팬들 특히, 어, 당시 노피어, 로이스터 감독의 야구를 그리워하는, 무관 매직을 그리워하고 있는, 아, 롯데 팬들이 있다면 벌써 그것도 십 년이 넘었네요. 로이스터 감독도. 어, 롯데 자이언츠 다큐멘터리 나는 갈매기, 어, 이거는 롯데 팬 한정 추천을 드립니다. 이 김우광 코치님의 모습, 로이스터 감독의 모습, 노피어가 무엇인지, 어떻게 해서 이 롯데 자이언츠가 강팀이 될 수 있었는지 그 원동력을 또 보여주는 굉장히 좋은, 어, 다큐멘터리고요. 뭐 야구 영화 중에 가장 유명한 건 아무래도 삼미 슈퍼스타즈의 감사용 투수를 모델로 했던, 어, 슈퍼스타 감사용이 되겠죠. 지금은, 지금 현재 경남대학교 감독님이신 슈퍼스타 감사용, 어, 만년 꼴찌팀 삼미 슈퍼스타즈에서도 패전 처리 전문 투수였고, 실제, 어, 실제로도 삼미라는 그룹의 그 자회사, 그 그룹에 있는 회사에서 그냥 사회인 야구단 같은, 사회인 야구단이라고 치면 좀 그렇고 실업야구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삼미 슈퍼스타즈가 창단하고 보니까 좌완 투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삼미 특수강에서 실업야구를 씹어먹고 있던 감사용이란 직원을 삼미 슈퍼스타즈로 파견 근무를 보내는 형식으로 프로야구에 데뷔를 하게 됩니다. 어, 통산 기록 일 승 십 패, 뭐 삼미를 거쳐서 청보 핀토스, 그리고 오비베어스를 거쳐서 은퇴를 하시고, 이 영화가 어, 개봉한 이후에 갑자기 조명을 받으면서 아마야구 감독 지도자로 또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이 영화는, 어, 그냥 야구 영화라기보다는 이 승자와 패자가 엄연히 갈려있는 스포츠 세계에서 이 패자도 충분히 아름다울 수 있고, 또 그들이 마냥 어, 잘못됐다는 거 아니라는 거, 어, 그들도 충분히 노력을 하고 있고 열심히 꿈을 꾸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 꿈이 절실했다면 시간이 흐른 뒤에 그 도전 그 자체가 다시 재조명 받을 수 있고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영화의 가장 큰, 어, 명장면은 이제 엄마가 야구를 모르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매 경기, 어, 야구를 보러 왔었던 그 티켓을 발견하는 그 장면이 저는 굉장히 진하고 엔딩이 조금 아쉬워요. 뭐 방구석 일 년을, 어, 방구석 일 년에도 나왔지만 실제로는 그렇다 한들 엔딩에서만큼은 그래도 감사용 선수가 일 승을 하는 걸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에, 영화가 너무 고증이 <laughs> 잘 돼서 실제 그 당시 뛰던 이제 금광옥 포수라든가 실제 선수들도 엔트리가 그대로 나오고, 음, 그래서 아마 그 팔십이 년도에 프로야구를 기억하시는 분들에겐 추억을, 그리고 그 당시를 몰랐던 제 또래 야구 팬들에게는 아, 이런 팀도 있었고 이런 스토리가 있었고, 아, 그때 오비베어스의 박철순이 엄청난 투수였다는 거, 그리고 삼미 슈퍼스타즈라는 팀이 있었다는 거, 어, 이 정도의 그 야구에 관한 티엠아이를 보기에는 좋은 그런 좋은 스포츠 드라마 영화 슈퍼스타 감사용입니다. 이 롯데 자이언츠를 배경으로 한 영화가 좀 많아요. 이 퍼펙트게임. 퍼펙트 게임도 롯데와 해태, 롯데의 최동원, 해태의 선동열, 이 맞짱 뜨는 영화입니다. 이 두 라이벌은, 어, 일 승 일 무 일 패예요. 통산. 세 번 맞붙어서 일 승 일 무 일 패. 저는 개인적으로는 최동원이 더 위라고 봅니다. 왜냐면 나이도 더 있고 그 전성기가, 선동열의 전성기는 프로야구 때 전성기를 맞았지만 최동원 전 감독님 같은 경우는 실업야구에서 전성기를 맞고 이제 꺾여서 aging curve 오고 있을 때 프로야구에 뛰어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당시 한참 전성기를, 전성기를 향해 가고 있던 선동열과 그렇게 맞짱을 뜰 수 있었다는 것 자체가, 어, 저는 최동원이 훨씬 더 위라고 보고요. 실제로 선동열의 롤모델 중에 한 명이 최동원이었고, 어, another class였죠, 당시에. 어, 그 둘은 연장 십오 회까지 가는 무-, 승부 끝에 둘 다 이백오십구 가까이 공을 던지고 이 이 대 이 무승부가 됩니다. 어, 이 영화에서 이 대 일로 지고 있던 해태가 극적인 솔로 홈런으로 연장을 갔는데 이건 영화적인 연출이고요. 어, 이 영화를 보면 마동석 배우의 살, 벌크업 전의 마동석을, 어, 볼 수가 있고, 양동근 배우가 정말 선동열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이 조승우 배우는, 조승우 배우는 최동원 선수의 폼을 정말 기가 막히게 따라했습니다. 그 사회인 야구, 연예인 야구도 하고 있고 야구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인데 이 최동원 선수 특유의 역동적이고 다이나믹한 폼을 굉장히 잘 따라하면서 이 영화에 대한 고증을, 특히 이 최동원과 선동열을 기억하는 많은 올드 야구 팬들에게는 정말 감에 젖을 수 있는 그런 멋진 영화가 만들어졌습니다. 몇몇 고증의 오류는 있습니다만 영화적 연출을 위해서 그렇게 일부러 만든 거니까 뭐 버스 방화 사건이라든가 이런 거는 실제 야구 역사와는 좀 다르기 때문에 이런 점만 유의하시고 보시면 이것도 굉장히 감동적인 스포츠 드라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